네, 안녕하세요. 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제주도 이렇게 여행을 오면 이제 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곳들을 계속 한 군데씩 오기 때문에 촬영할 할 건덕지가 많아서 이렇게 촬영을 자주 하고 있습니다. 어, 뭐 보니까 유튜브에 하루에 올릴 수 있는 횟수나 용량이 데일리로 정해져 있어가지고 일 촬영을 많이 한다고 해도 하루에 못 올려요. 그래서 제가 최대한 시간 나는 대로 데일리로 매일매일 돌아가서 촬영분을 업로드 할 테니까 기대해 주시고, 그리고 오늘이 이십육 일인데요. 이십육 일 날 날씨가 제주도가 비가 많이 오더라고요. 많이 오진 않고 계속 하루 종일 오는 걸로 되어 있어요. 근데 여기 이곳은 어 지금까지는 좀 적게 오고 있는 편이고, 아까 바-, 처, 처음에 화면에 보셨겠지만 이곳은 이호테우 해수욕장이라는 곳인 것 같은 곳이래요. 어, 여기 가장 렌터카 업체에서 가장 가까운 해수욕장을 찾아왔습니다. 어, 생각보다 해수욕장이 뭐 넓진 않아요. 넓진 않은데 그래도 모래는 상당히 고운 편이고요. 지금은 그래도 겨울이라 들어가긴 좀 뭐한데, 저기 보이시는, 보이는 저기 보이시나요? 사람 네, 보이시죠? 와, 서핑을 즐기고 계시네요. 윈드 서핑은 아니고 그냥 서핑인 것 같은데 생각보다 파도가, 겨울 파도가 세서 서핑을 여기 즐기시는 것 같아요. 한번 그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파도가 너울이 세네요. 너울이 넓고 바람이 지금 굉장히 많이 불어서 이곳은 이번에는 혼자 오지 않고 부모님이랑 오려고 하다가 부모님이 좀 안 좋은 소식이지만 외할머니께서 이 주 전에 돌아가셨어요. 그래서 장례를 치르고 부모님 모시고 오려고 했더니 부모님은 일을 너무 많이 쉬었다고 어, 거절하셔서 사촌 동생이랑 같이 왔습니다. 보이시나요? 저기 서핑하는 보이시죠? 서핑하고 계시죠? 이 추운데도 서핑을 즐기시네요. 와, 야, 이곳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서핑을 하기가 괜찮은 곳인가 봐요. 오랜만에 맞는 이 바다 냄새도 굉장히 괜찮네요. 그럼 이호테우 해, 어, 비치는 여기까지 소개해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.